여러분 이걸 다 받았을 거야. 받았을 겁니다. 사용을 해봅시다. 사용을 하면 이렇게 amulet 두 개가 나오고, 이렇게 추가 강화용이라는 게 나오고, 일반 강화용이라는 게 나오고, 변신 메달은 뭐 의미 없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보시면 여러분 이 봐봐 UI를 보면은 일반 강화일 수가 있고 추가 강화일 수가 있죠. 이게 약간 예시를 보여드리면 일반 강화일 수는 뭐냐면은 이런 것 마냥 이 추가 옵션 위에 있는 거 있죠. 뭐 체지솜 의행 생마스 있죠. 이런 거를 올리는 게 일반 강화라고 보시면 돼. 이런 거 올라가는 게 일반 강화고, 추가 강화는 저 밑에 보면 최대 데미지 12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게 추가 강화거든. 그래가지고 이거 우선은 일반 강화를 그 다 채워야지 그 다음부터 추가 강화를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일반 강화를 채우려면은 이 오닉스를 집어 넣거나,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강화기 있죠. 오닉스를 이렇게 집어 넣거나 아니면 일반 보석가루도 돼. 일반 보석가루 제가 한번 사볼게. 일반 보석가루는 오닉스는 아무거나 넣으면 돼요. 이게 제가 알기로 고급 보석가루를 넣으면은 조금 더 스탯 그 폭이 넓다고 하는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일반 옵션은 곁들이는 느낌이야. 곁들이는 느낌이고 추가 옵션에서 잘 떠야 돼. 일반 옵션이 아무리 여러분이 잘 띄워도 추가 옵션에서 맛깔나게 못 띄우면은 다 의미 없어. 반대로 일반 옵션을 망해도 추가 옵션에서 잘 띄우면은 팔아먹을 수 있어. 그래서 우선 보석가루 다 넣을게. 다 넣고 자동 강화 그냥 시키자. 보조재료 같은 건 이제 이런 거 이제 이게 뭐냐면 일반 강화 성공하면은 그 스탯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쓸 거면 이렇게 넣고 하시면 돼. 강화기 눌러볼게요. 누르면 지금 이렇게 27등급 만들었잖아요. 일반 옵션을 다 넣어야 돼 우선. 이 상태에서 추가 강화를 해야 돼. 추가 강화. 추가 강화 해야 되는데 고급 오닉스가 필요합니다. 이게 이 세 번째부터, 그러니까 처음 이 추가 강화 총 5번 가능한데 처음 두 번은 이걸 못 써요. 추가 강화용을. 그러니까 이게 additional 옵션이 뭐냐면은 추가 강화에서 뜬 옵션을 플러스 2옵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결을 보려면 이걸 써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일반 추가 강화 하면은 마공은 20까지밖에 안 오른단 말이에요. 20까지. 근데 이거를 additional 써가지고 추가 강화를 때리면 22까지 붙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결은 22긴 합니다. 22. 이 같은 걸로 힐링도 10까지 뜨는데 강화 써서 12까지 붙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두 번은 그냥 약간 좀 던지는 느낌. 뒤에 세 번의 additional 써가면서 뒤에 세 번에 이제 띄워버리면은 그때 비싸게 팔 수 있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저는 이거를 앞에 두 번은 그냥 쓸게요. 봅시다.
마리오네트 6레벨 그냥 던지는 거야. 앞에 두 번은 그냥 쓰고 이제 뒤에 세 번의 additional 써가면서 하는 거야. 밸런스 4레벨. 이제부터 중요해. 이제부터 오닉스 넣고 여기다가 이제 추가 이거 쓰면 되거든. 고급 오닉스를 구해야 되잖아. 근데 고급 오닉스가 거래 불가란 말이야, 여러분. 경매장에 amulet 있잖아. Amulet. 토템 들어가서 amulet 있죠. 이거를 사세요. 이거를 몇 개 사야 돼. 한 두 개 살게. 이거를 분해하면 돼. 분해하면 고급 오닉스가 떠요. 아무런 amulet이나 분해하면 돼. 확률 봅시다. 확률. 분해하기 해서 보자. 100% 나오나? 이게 확률이 낮은 거는 저거를 해야 돼. 저거 뭐 끌어와야 돼. 연성연금 쓰고. 그리고 이제 타이틀도 있거든. 타이틀도 분해 마스터 이런 거 있어. 감으로 감잡음. 그리고 분해 세팅 있으면 좋아요. 저는 있긴 하거든요. 뭐 열쇠 스칼라 이런 거 있긴 하거든. 산발이 좋아 이런 거. 분해 머리띠 막 이런 거 있거든. 써서 하고 이러면 몇 나오나. 그리고 비도 뿌려야 돼. 비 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도 뿌려야 돼. 그리고 몇 퍼 나오나? 한 93% 나오려나? 93%? 고급 오닉스를 많이 먹어야 돼. 성공. 이거 하나 더 할게요. 3개까지 만들게요. 또 amulet 사가지고 토템 들어가서 amulet 42만원. 예전 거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거 말고 이런 거 다 예전 거거든요. Amulet이면 다 오케이입니다. 이제부터 추가강화 써야 돼요. 여기서 이제 비싼 거 뜨면은 좋고, 이게 플러스 2 뜨는 거라서 이렇게 좋은 거 떠서 플러스 2 아다리에 맞으면은 이제 떼돈 버는 거임. 얍, 얍. 아, 얘는 망했어. 그럼 얘는 망한 애야.